네, 영등포갑 채현일입니다. 장관님, 뭐 하나 여쭙겠습니다. 판사 출신이시죠?
네.
법조인이시죠?
네.
대한민국이 실정법주의입니까? 아니면 뭐 관습법주의입니까?
실정법 우선이죠.
주의죠.
네.
저는 그 장관님께서 상임위에 출, 그 국회 출석을 안 하신 건 위헌적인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헌법 육십이 조 이 항에 국회나 그 위원회 요구가 있을 때 국무위원은 출석 답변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런 조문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본인이 위헌적인 행위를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판사 출신이기 때문에 법조인 입장에서 장관이 아닌 어떤 생각이십니까?
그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국회의 관행이라는 것도 상당히 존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제가 어, 양해의 말씀을 먼저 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야 합의란 내용이 헌법 규정에 있나요? 법률 규정에 있나요? 아니, 그러니까요.
네.
판사 출신이고 법조인 출신인데 엄연히 헌법이나 법 규정에 해야 한다. 그러한 여야 합의 규정이 없음에도 했다는 것은 그런 엄연히 위헌적인, 위법적인 행태를 한 겁니다. 아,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이 년 동안에 정부 부처 장차관이 국회 상임위 불출석한 게 스물아홉 번입니다. 그중에 여야 합의를 이유로 불출석한 게 스물두 번이나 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 때는 딱 세 번입니다. 어떤 이유였냐면 질병 때문에, 국정 현안 대응 때문에, 그리고 사의를 표명했기 때문에 다 합리적인 사유였습니다. 그 어디에도 여야 합의가 안 돼서 했다는 규정은 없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스물아홉 번, 문재인 정부 때는 합리적 이유로 세 번, 열 배나 차이가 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구체적인 횟수까지는 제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회 무시, 야당 무시에 그런 시각이 그대로 표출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상위 불출석한 것에 대해서 좀 사과할 의향 없으신가요?
여러 번 말씀드린 것과 같은 입장입니다. 네.
장관님, 지금 취임한 지 얼마 되셨죠?
이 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천 년 이후에 역대 두 번째로 최장수 장관이십니다. 명영주 장관이 이 년 십일 개월 됐고요. 숱한 재난과 참사가 이 년 동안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화성에서 스물세 명의 화학공장, 화학공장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윤석열 정권 들어서 각종 재난 참사에서 현재까지 책임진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책임지고 물러난 사람이.
세보진 않은 것 같은데.
아무도 없습니다. 없죠. 네. 자료 한번 보시죠. 서해 페리호 침몰, 성수대교 붕괴, 삼풍 백화점 붕괴, 세월호 참사 등 수많은 국민이 목숨을 잃었을 때 그 당시에 총리, 장관 등 정부의 고위공직자는 어김없이 사퇴하고 경질되었습니다. 자료화면에 보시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 이 년 동안에는 어떤 재난과 참사가 발생하도 사의를 표명하거나 경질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총리도, 장관도, 경찰청장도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참 부끄럽고 개탄스럽습니다. 만약 장관께서 이태원 참사 직후에 사의를 표명했다면, 이 가정입니다. 오송 참사, 채상병 사망 사건 등 정부의 무책임으로 얼룩진 일련의 비극들은 없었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이번 화성공장 화재로도 스물세 명의 소중한 목숨이 앗아갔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이, 제삼의 화성 화재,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가 재발할까 무척 두렵습니다. 더 두려운 것은 권한만 행사하고 책임을 지지 않는 현 정부의 오만한 행태가 개전의 여지가 없다는 겁니다. 장관님, 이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누구에게 의지하고 기대해야 합니까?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주무장관으로서 정치적 도의, 도의적 책임을 지고 의연하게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일 생각은 있으십니까?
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저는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요. 어, 마지막까지 제 소임을 다할 예정이고, 기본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물론 예전에 사회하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고민이 있었겠지만 어떤 사고가 발생했다고 해서 즉각 사회하는 것은 가장 낮은 단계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보다는 정말 재발 방지를 위해서 어떻게 노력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적 책임을 운운하면서 이런 이제 자리에 연연하는 것은 임기가 보장된 직업 공무원들이 할 일입니다. 정무직이고 국무위원이신 장관 입장에서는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걸 국민들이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답변하시겠습니까?
네, 따로 안 하겠습니다.
네, 채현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